그리고 여기는 홀슈밴드. 네, 거기 밑에가 이제 강인데 그걸 담겠다고 애를 쓰는 아이가 예뻐서 윗부분을 한번 찍어봤고요.
음,
요렇게.
음,
근데 저기 다녀오신 분들 인증샷 거의 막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시듯이 막 찍어오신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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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굉장한 사진이더라고요.
고, 그렇죠.
음.
저 무서워서 근처도 못 갔어요.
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그리고 저희가 갔을 때 바람이 엄청났어요.
<gasps> 엄청났어요.
저 날려갈 것 같더라고요.
진짜.
음.
어,
제 덩치도 막 날려갈 것 같은. <laughs> 그래서
저 그거 못했어.
음.
그리고 애가 겁이 없으니까 막 가는데요. 제가 막 나오라고 나오라고 <laughs> 쓸려 내려갈 것 같다고 막 그랬는데 너무 아쉬웠어요.
가지 말라고. <laughs>
그래서 새삼 와, 이게 그냥 나온 사진이 아니구나.
맞아요. 진짜 저 보는 거랑 정말 다르다는 게 난 저 홀슈밴드가 진짜 너무 달랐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진짜. 그리고 아쉽지만 정말 담을 수 없었어요. <laughs> 너무 무서웠어요.
바람이 이날은 안 셌던 거예요.
아?
휘청했어요, 진짜.
근데 안 셌던 거예요. 일반적으로 이거보다 더 세요.
근데 그렇게 사진을 찍으신
찍어온 거예요.
찍는 거예요.
거예요?
우와.
그게 서서 가는 게 아니고 엉덩이로 앉아서 움직이는 거예요.
어머나.
그 더덕님의 인생샷이 옛날에 한번 저기서 찍은 걸 본 것
아니요, 앉아도 못 앉을 텐데.
어.
같은데.
맞아.
저 그거 생각하고 했거든요.
어떻게 찍으셨어요?
그러니까 일단 기피디님은 오지 않았고요, 근처에.
네.
안 가구나.
<laughs> 그걸 내가 왜 안 왔고요. 저는 이제 엉덩이로 앉아서 무게중심을 뒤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누군가는 이제 거기서 팔을 높이 들고 찍어줘야 되니까 그렇게.
아, 아, 대단한, 대단한
누가 찍어줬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
와, 진짜 정말 완전 인생사진 인정.
사진이었다, 진짜.
그리고 저희 갔을 때 끝에 아예 잔다르크처럼 이렇게 한 발 내밀고 서서 찍으신 여자분이 계셨어요.
음.
심지어 에코백을 들고. 저희는 그 백도 막 흔들리면 저희가 막 오들오들 떨고 너무 당당하게 이렇게 들고 거의 떨어지기 직전인데 뭐지?
어머.
이 바람에? 저게 가능해? 막 이랬어요. 근데 주변에서 다 <laughs> 이렇게 쳐다봤어요.
그거는 약간 위험을 무릅썼네.
진짜 그랬는데 그 여자분이 약간 그 여군 되게 굉장히 튼, 뭐라 그러죠?
아, 근육질이에요?
예쁜데 근육질이신 분 있잖아요.
음,
그런 등치셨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가능했나 보다. 그 생각을 좀 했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여기 저기 같이 가셨던 어머님이 겁이 없으시더라고요.
음. 저기 앉으셨네?
저기 성큼성큼 가서 막 앉으셔가지고 제가 막 나오라고, <laughs> 언니 나오라고 막 그랬는데 지금 애한테 오라고 이쪽으로 오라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와, 겁이 없으셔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.
맞아요.
음.
멋있으시더라고요.
음.
이제 다들 엉덩이로 저기 <laughs> 네.
무섭지만 앉아야겠고. <laughs>
저만큼 가서 앉은 거죠. 뒤로.
그래서 요거는 측면에서 거의 최대한 잡아보려고 했는데 사람이랑 같이 찍는 건 굉장히 어려웠어요.
음.
가려지거나 아니면 얘만 지역만 찍거나 그래서 조금 아쉬웠죠.
음. 음.
보이시죠 지금 기님 잡혀가시는 거.
음. 음. <laughs> 저 현장이
<laughs> 네.
검거됐구만.
근데 여기까지 걸어서 들어가는 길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.
<laughs>
저희 너무 좋았죠.
음.
그 되게 막 그 미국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? 막
아, 그치, 그치.
맞아요.
그런 게 되게 있었어요.
완전 벌판에 길만 있고 한 30분 진짜 걸어 들어갔던 것 같아요.
네. 어, 어. 네. 네, 네, 네.
<gasps> 맞아요. 이것도 영상이 있었는데 못 자르겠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요게 이제 측면.
아, 그러네.
요 감성.
네네네. 그리고 저 구름이 약간 처음에 상어 모양에서 계속 쫓아오는 것 같은 거예요.
음. 어머.
그래서 저 구름 때문에 막 계속 쫓아서 찍고 그러면서 아이랑 얘기하면서 갔었어요.
음, 음, 음.